이월 십이일 화요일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오 절로 이십육 절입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시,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 주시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참으로 귀하게 붙듭니다. 한 절 한 절의 말씀이 참으로 귀하고 귀한 말씀입니다. 오늘도 이 귀한 말씀의 꼴을 먹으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영광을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아, 어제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봤던 것은 예수님은 사마리아 마을로 일부러 왔습니다. 정치적인 갈등, 종교적인 갈등을 뚫고 일부러 왔어요. 누구를 만나러요? 이름 없는 동네에 이름 없는 여인을 만나러 왔어요. 이제 그러면서 이 여인에게 있는 삶의 문제, 이제 갈증의 문제를 이제 조명했죠. 아, 그리고 오늘 본문에는 근본적인 이 여인의 갈증, 이 여인이 지금, 지금 목말라 하는, 지금 목말라 하는 이 갈증의 원인이 이제 뭔지를 이제 보여줍니다. 십육 절로 십팔 절입니다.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남편 불러와라. 십칠 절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이 여인의 갈증의 문제가 뭐죠? 남편이, 남편에 대한 갈증인 거예요. 없습니까? 예수님 없대요.
어, 다섯이나 있었는데, 그리고 지금 있는 자도 내 남편이 아니니까 여섯이나 있었는데도 없, 없어요. 네. 이 여인은 없다고 말해요. 아니, 여섯 명이나 있었는데 없대요. 갈증을 느끼는 겁니다. 창세기 삼 장에 보면 인간에게 죄가 들어오고요, 바뀐 게 있습니다. 특히 인간관계에서 바뀐 것, 삼 장 십육 절 후반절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라. 너는 남편을 원하고. 여기서 남편을 원한다. 이게 뭐 남편일 수도 있고 아내일 수도 있습니다. 인간의 관계에서 사람을 향해서 원한다. 갈증이죠. 이게 더 짚어지면 뭐죠? 집착이죠. 사람이 사람을 향하여 집착하는 겁니다. 이것이 기대일 수도 있고, 기대로 시작하죠. 그리고 내 사람이라는 그 기대와 갈증이 집착으로 바뀌죠. 하나님은 사람과 사람을 돕는 자로 창조하셨는데 죄가 우리에게 들어오고 돕는 자에서 의존하는 집착으로 바뀝니다. 내가 집착하는 이유는 저 사람 없으면 못 살 것 같다. 의존하는 것이죠. 이렇게 바뀐 거예요. 죄로 말미암아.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 인생은 하나님 없으면 못 사는 것이지 남편이 없다고 못 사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 없이 못 사는 것이지 아내가 없다고 자식이 없다고 못 사는 건 아닙니다. 근데 우리는 죄가 이 땅에 우리에게 들어오고 사람에게 갈급함을 느낍니다. 사람에게 갈증을 느껴요. 다 느껴보셨잖아요. 근데 이런 갈급함을, 이런 갈증을 누가 당신의 갈급함을 만족시킬 수 있겠어요? 어디 그게 만족함이 있겠습니까? 그 사람 기대하죠. 기대한다는 자체가 뭔가의 기준이 높다는 거잖아요. 나를 내 삶에서 마치 건져줄 수 있는 것 같고 내 삶의 문제에서 해결해 줄 수 있는 것 같고, 그런 기대로 그 사람에게 접근합니다. 그러면 상대는 그 기준을 맞추려고 하니 얼마나 지치겠어요. 기대했던 그 사람이 자신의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하니 또 실망할 것이고, 상대는 이거 맞추려고 지치고 실망하고 지치고 실망하고 지치고, 맨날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인간의 관계에서 늘 나타나는 게 실망과 지침 아닙니까? 연인들이 왜 헤어집니까? 기대하고 실망하고 또 지치고, 그래서 헤어질 때 뭐라고 합니까? 나 너무 지쳤다라고 말하죠. 사람과 사람이 만났는데 말을 합니다. 지쳤다라고 말해요.
사람과 사람의 관계에서는 갈증을 느끼는 자체가 이미 이 죄로 말미암아 들어온 것이지 원래의 원형의 관계는 아니라는 거예요. 처음부터 전제가 틀렸게 시작했으니 끝으로 갈수록 그 틈이 더 벌어지는 거죠. 더 힘들어지는 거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요, 갈증, 목마름을 느낄 분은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사람을 통해서 갈증을 해결받을 수는 없습니다. 좋은 남편을 만나면, 좋은 아내를 만나면, 좋은 직장 상사를 만나면, 좋은 교인을 만나면 이 갈증이 여러분 해결될 것 같습니까? 착각입니다. 누구에게 갈증을 느껴야 됩니까? 성경은 딱 나와 있어요. 누구에게 갈증을 느껴야 되는가? 우리 인생 가운데 누구를 향하여 우리가 갈증을 느껴야 되는가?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 말씀 한번 들어보실래요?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근원적인 갈증이 해결되리라. 누구든지 갈증이 있는 자들마다 내게로 와서 내게로 와서 마시라. 왜요? 우리 예수님이 생수의 근원이 되십니다. 여러분, 자녀에게 너무 갈증을 느끼지 마십시오. 또 배우자에게 너무 갈증을 느끼지 마십시오. 상대도 지치고 여러분 실망할 겁니다. 자녀에게 너무 큰 기대를 갖지 마십시오. 자녀는 지치고 여러분 실망하게 될 겁니다. 우리의 모든 갈증을 누구에게요? 내게로 오라. 나에게 오라. 내게로 와서 마시라 라고 말씀하시는 그분께로 향해야 됩니다. 어떠십니까? 이 말씀이. 이 말씀을 읽는데 아, 제가 이렇게 선언적으로 말하지만 저도 그러지 못한 삶을 사니까 헛웃음이 이제 나오네요. 아, 말씀의 길은 참 선명해요. 우리가 못 따르는 것이 문제지 말씀이 불분명하게 우리에게 제시하지 않습니다. 선명합니다. 오늘 한 날도 우리 정말 말씀처럼 우리 목마른 우리 인생 아닙니까? 예수님께로 갑시다. 그리고 우리에게 생수의 근원이 되시는 그분을 만나고 그래서 우리가 우리 삶에서도 갈증이 아니라 바삭바삭한 갈증이 넘치면 막 바삭바삭 하잖아요. 그냥 생기가 넘치는 그런 삶을 삽시다. 예. 그런 인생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을 귀하게 붙듭니다. 우리 삶 저마다의 갈증이 있는데 사람이 그 갈증을 충족시켜주지 못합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끊임없이 갈증의 문제를 우리가 스스로 해결하려고 하고 또는 사람을 통해서 해결받으려고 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께로 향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갈증에 영원한 해결함을 주시는 생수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영광을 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